안녕하세요. 저희는 클린스팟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여기 CU 편의점에서 담배와 라이터를 사는 것보다 맛있는 음식을 사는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편의점에 들어왔습니다. 뭘 먹을까요? 뭘 먹어야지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점심에 떡볶이 나올래요? 오랜만에 먹었는데.
어? 떡볶이? 떡볶이가 이게 괜찮겠네요, 이거. 이거랑 그다음에 떡볶이에 들어갈 치즈 넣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치즈 여기 있네요. 치즈랑 컵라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요. 뻑뻑콕 스파게티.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한번 맛있는 음식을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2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신분증을
5,000원입니다.
네. 보시면 되나요?
네. 네, 결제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수증 필요하세요?
이거 계산해주세요.
네.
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
네, 5,000원입니다. 네, 결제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너무 맛있게 먹어볼까?
담배 피는 것보다 이게 더 맛있죠?
되게 맛있는데요.
아, 그렇죠. 담배 끊으세요.
아, 그럼요.
네. 맛있네요.
아, 담배 사도 이거 사 먹어요.
아, 그러니까. 5,000원이면 이제 한 끼 식사 뚝딱 해결인데.